괄약근이 연애에 미치는 영향. 제작, 라디오.
괄약근이 연애에 미치는 영향. 작가, 이룸. 제작, 라디오. 1. 첫사랑. 나는 지금도 기억한다. 그녀가 방귀를 뀌었다. 경천동지할 일이었다. 내 자취방에서 나는 벽에 기대어 앉아 책을 읽고 있었고 그녀는 졸리다며 책상에 앉아 엎드려 있었다. 그러니까 그 소리는 안 나오게 하려고 괄약근에 힘을 주지만 몸둘 바 모를 겸연쩍음으로 좁은 틈을 비집고 새어나오는 소리가 아니었다. 그렇다고 해서 누가 있든 없든 관계없이 마음껏 가스를 분출할 때 터져나오는 각양각색의 무자비한 소리도 아니었다. 그것은 긴장하고 있지 않을 때 자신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무방비 상태로 괄약근이 열리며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웅 소리였다. 그때 나는 20살이었다. 그녀도 20살이었다. 말하자면 첫사랑이었다. 그녀와 나는 대학의 독서 모임에서 만났다. 나는 여자 인간에 대하여 일종의 신비로움 같은 걸 지니고 있었다. 이는 분명 교육제도 탓일 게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